안녕하세요. 지난 6월 18일 TIGER미국테크TOP10과 KODEX미국FANG플러스의 정기 rebalancing이 있었습니다. 조금 늦긴 했지만 오늘은 두 ETF의 정기 rebalancing 현황 리뷰해보고 분기 rebalancing 때마다 눈여겨봐야 할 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미국 테크 탑10의 투자 설명서를 보면 TIGER미국테크TOP10의 기초지수인 IND, XX, US Tech Top 10에 대한 소개를 적어놨는데요. 다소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전혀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 그냥 나스닥 100 구성 종목 중 상위 10개 종목에 투자하는 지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나스닥에는 tech oriented한 기업이 아닌 종목들도 있어요. 헬스케어 기업이라든가 스타벅스 같은 소비재 기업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가총액 상위 15개 내외 종목들은 모두 tech oriented한 기업들입니다. TIGER미국테크TOP10 지난 6월 18일 정기 rebalancing 현황입니다. 기존 포트폴리오와 비교를 해보면 인텔과 넷플릭스가 편출되었고요. 컴캐스트와 어도비가 편입되었습니다. 컴캐스트와 어도비에 대한 간단한 기업 개요 그리고 1분기 실적 리뷰는 오른쪽에 있는데요. 미래에셋 자산운용 홈페이지에 올라온 자료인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둘이 빠지고 이 둘이 들어왔다라는 것은 시가총액이 역전되었다라는 이야기겠죠. 지난 분기 rebalancing 이후 인텔과 넷플릭스보다 컴캐스트 그리고 어도비의 주가 흐름이 좋았습니다. 6월 21일 기준 4개 종목의 최근 3개월 주가 흐름을 비교해 본 것인데요. 보라색 선인 인텔은 10% 이상 하락을 했고 넷플릭스도 2.96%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이 파란색이 컴캐스트인데 컴캐스트는 3% 이상 올랐고 어도비는 무려 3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4개 종목 간의 희비가 엇갈리면서 시가총액이 역전되었고 그로 인해 미국 테크 탑10에서도 이런 식으로 종목 교체가 있었어요. 그런데 사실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렵습니다. 두 종목 비중 그래봤자 합쳐봤자 5% 수준입니다. 포트폴리오 전체에서 5%가 바뀌는 거라 이 두 종목의 주가 흐름이 지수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치기는 어렵습니다. TIGER미국테크TOP10 ETF를 처음 소개하는 영상에서도 드렸던 말씀이지만 결국 이 지수의 성과는 포트폴리오의 80%를 차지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구글 그리고 페이스북의 주가가 결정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나스닥 100 ETF인 QQQ의 시가총액 상위 15개의 종목인데요. 앞으로도 타이거 탑10의 rebalancing은 이 페이팔 미만의 종목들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에는 인텔과 넷플릭스가 빠지고 어도비와 컴캐스트가 편입이 되었는데 지난 3월 정기 rebalancing 때는 인텔과 넷플릭스가 들어오면서 빠진 종목이 바로 이 어도비와 컴캐스트입니다. 나스닥 100 기준으로 봤을 때 알파벳을 한 종목이라고 가정을 하면 페이팔이 8위이고요. 어도비가 9위인데요. 이 8위와 9위 종목 간의 시가총액 차이가 제법 납니다. 그래서 페이팔이 급락을 하지 않는 이상 당분간 미국 tech top 10은 얘네들끼리 페이팔 이하의 종목들끼리 들어갔다 나왔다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한 종목 비중 2.5% 수준이기 때문에 큰 의미를 부여하긴 어렵습니다. 미국 tech top 10 상장 이후 첫 정기 rebalancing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종목 교체가 일어나는구나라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리뷰 영상을 준비한 것인데요. 앞으로는 정말 엄청난 변화가 아니라면 굳이 리뷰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정기 rebalancing 현황 보는 김에 연초 이후 수익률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S&P 500과 나스닥 100 그리고 TIGER 미국 테크 탑10의 기초지수를 연초 이후 2021년 6월 21일까지 성과를 비교해 본 것인데요. 미국 tech top 10 지수가 나스닥보다 성과가 더 좋을 것이라고는 짐작을 했는데 놀랍게도 S&P 500과 비교를 해도 성과가 비슷한 수준입니다. 미국 tech top 10 지수의 선방은 미국 빅 테크 기업들이 선전했다라고 해석하기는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변동성이 확대되는 국면에서 대형 우량주들이 선방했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실적 좋은 대형 우량주들은 빠지더라도 또 금방 반등을 합니다. 대형 우량주들이 변동성 장세에서 선방할 수 있는 이유는 제가 퀄리티 주식 그리고 경제적 해자가 있는 주식 등을 다룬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tech top 10의 편입 종목 10개를 넣어둔 것인데요. 미국 tech top 10의 성과를 좌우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페이스북 정도까지 모두 미국을 대표하는 빅 테크 기업이기도 하지만 대표적인 퀄리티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 KODEX 미국 FANG플러스도 정기 rebalancing이 있었습니다. 종목 교체는 없었고 모든 종목들의 비중을 동일 비중으로 다시 맞추는 비중 조절만 있었는데 그 변화의 폭만 보면 사실은 TIGER 미국 테크 탑10보다 훨씬 의미 있는 rebalancing이었습니다. 6월 18일 rebalancing 직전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분명 3개월 전, 그러니까 3월 정기 rebalancing 직후에는 모두 10%로 똑같이 시작을 했을 텐데 비중이 가장 높은 종목과 가장 낮은 종목의 차이가 제법 납니다. 엔비디아가 13.2%인 반면에 바이두는 무려 6.85%예요. 6%포인트 이상 차이가 나고요. 엔비디아가 바이두의 2배 이상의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종목의 비중 차이가 벌어진 이유, 3개월 동안 두 종목의 흐름이 극과 극의 흐름을 보입니다. 3월 19일부터 6월 18일까지 두 종목의 흐름인데요. 엔비디아가 3개월 동안 무려 43%가 오른 반면에 바이두는 30% 가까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비중 차이가 이렇게 벌어졌던 거고, 이번 정기 rebalancing을 통해서 이랬던 비중이 다시 동일 비중으로 맞춰지게 됩니다. 이렇게 비중이 바뀌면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많이 빠진 종목들을 추가 매수하고 많이 오른 종목은 차익 실현하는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건 투자 성향에 따라서 호불호가 나뉠 수 있는데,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것보다 많이 빠진 종목들의 비중을 늘려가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에게는 이런 식의 rebalancing이 상당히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이번 정기 rebalancing을 통해서 바이두와 알리바바의 비중을 가장 많이 늘렸고, 결과적으로 중국 비중도 15% 수준에서 20% 수준으로 늘어난 셈입니다. 알리바바와 바이두 두 종목의 합이 20% 수준이니까. 중국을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팡플러스 인덱스 투자하시는 분들은 중국 비중 알고 가져가시는 거니까 이런 식의 rebalancing 큰 거부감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TIGER미국테크TOP10, KODEX미국FANG플러스 ETF는 향후 의미 있는 rebalancing이 있으면 지속적으로 리뷰를 해나갈 예정입니다. ETF 읽어주는 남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